<clears throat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까마귀티비입니다. 아이고 뭐야 또. 오늘은 이번에 할 로블록스 게임은 포고 시뮬레이터 다들 아시나요? 포고 시뮬레이터가 이거 로딩이 잘 안되겠다. 아 나가, 나갔다. 해, 이미 해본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는, 모르시는 분들이나 안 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, 어, 이거는 콩콩이는 다 아실 거예요. 막 손잡이 발 딛고 점프하는 거 있잖아. 그거 그걸 높이 뛰어가지고 일단은 보여 보여 일단은 이거, 이거 콩콩이에요. 이거 제가 실제로는 타진 않지만, 어? 여기 펫 있었나? 원래 펫 없었는데? 아, 펫도 추가됐나봐요. 맞네. 여기에 포탈도 추가됐고 뭐 많이 추가됐네. 안 오는 사이에. 아, 일단 초반에는 좀 빡센데 나중에 가면 엄청 쉬워져요. 또 섬이 또 업데이트 됐나 본데, 제가 그래서 마그마까지 하고 그만뒀었거든요. 너무 어려워가지고. 아, 일단, 아 맞다. 점프 더 올려야 되지. 점프 올렸고요. 아, 나 아직 유행을 못 먹네. 아, 너무 느려. 점프하면서 다녀야 돼. 아, 좀 많이 줘라. 십 됐는데? 그대로인데? 씨. 아니, 왜. 오십 원이네. 참. 이래가지고 오십 원 언제 모으냐고. 말이 되냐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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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, 좀 포탈 치워봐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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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 원, 점프, 점프, 아, 점프, 아, 점프, 아, 오케이, 오십 원 됐다. 이러면은, 이제 이거는 쉽게 되죠. 오 원씩 벌어요. 와우. 이래가지고 펫 백오십 원짜리 뽑으면 되는 거구만. 그 다음은 이백오십 원. 마스예요, 마스. 여기서부터 진짜 빡세요, 여러분. 여기서부터 엄청 어려워요, 여기서부터.
그래서 스페셜은 태경님이 아마 이거 엠브이피 스틱을 구매하신 걸로 기억하는데, 이, 이거 그 다음 게 더 비싸. 백만인데 이거? <laughs> 아, 이거 팔천이야 이거. 아, 궁금한데. 태, 태뿌님이 직접 사주세요. 나, 나 로벅스 없-, 로벅스, 로벅스 있었으면 나는 벌써 샀지 저거. 팔천. 말로버, 말로벅스만 있었어도 저거 샀는데, 씨. 그 이천 정도는 남아있었는데, 진짜. 저 칠천구십구 로벅스거든요. 아, 근데 말하는 사이에 벌써 백오십 원이 돼버렸는데. 그 다음은 칠백오십, 백오십 원. 어, 나 뭐 나왔어? 나 치즈 나왔는데? 치즈. 아, 삼십오 퍼네. 어? 선물 좋은 것 같은데? 오. 원. 아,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. 파란색, 파란색, 아, 파란색 살짝 부족한데요? 살짝 부족하다. 오케이. 어? 돼? 안 돼? 안 되네, 아직? 아, 살짝 부족하다. 조성은 구태조. 이 정도. 육십삼인데, 이제 이 정도 되지 않나? 아직도 안 돼? 아, 근데 살짝 달랑말랑하기도 한데. 그냥 백 대야 했는데. 구십삼. 구십삼. 난, 어, 될 것 같은데? 아니, 좀, 안 돼? 됐다! 됐다, 됐다. 나는 자유야, 이제. 배터리도 또 없냐고. 아, 진짜. 얘는 나 영상 켤 때만 배터리가 없어져, 자꾸. 아, 양심 없네, 진짜. 환생은 삼백 원. 오케이. 이제 먹을 수 있고요. 개꿀이고요. 오케이. 개꿀.
이제 아, 또 포탈 없애봐 좀. 이제 이백오십짜리를 사고. 아, 엠브이피 진짜. 뭐야, 훨씬 좋아졌는데? 아, 안 되나? 올라갈 수 없어요? 어, 아까, 아까, 아, 잠깐만. 에, 올라갈 수 없어, 여기. 어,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잠시만. 서? 어, 된다! 우와! 여기서 해야겠다. 돼요, 여기 마침. <laughs> 된다, 여기. 오케이. 근데 살짝 높다, 여기. 그리고 이제 슬슬 환생을 하는 게 낫겠어요, 그냥. 그러자, 성장하지 말고. 아, 근데, 어? 아, 닿네? 나이스. 그럼 이걸로 다시 또 환생, 이거 하고. 오케이, 훨씬 높아졌고요. 이것이 바로 나의 클래스죠. 오케이, 다들 못 올라오고 있지. 아, 이거 하늘색도 이제 곧 다 할 것 같은데. 여기서부터 금방 성장하네, 이제. 어, 꿀잼인데, 이거 꿀잼. 삼백, 백, 이백구십오. 어? 잠깐만. 어, 잠깐만, 될 것 같은데? 어, 다 왔다! 나이스! 아, 근데 살, 살짝 더 필요할 것 같은데? 일단 되긴 되거든요? 이백십, 오백십이. 어, 된다, 이제. 오케이, 이제 이것도 십 대 되네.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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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맞춰버려. 나 이제 칠백오십 원짜리 뽑아야지. 저 이제 칠백오십 원짜리 뽑을게요. 천 넘었거든요. 파란색이네. 아, 제발. 뭐야, 이거. 어, 진짜 동물인데, 이거? 그것도 제일 좋은 거 나왔잖아. 야, 이거 진짜 생물인데? 씨, 미친. 구름은 뭐야? 사십만 원. 너무 비싸고요. 쑥쑥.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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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. 그 다음 얼마야? 천 원. 오케이. 응, 천 원 바로 됐고요. 환생도 해야겠다. 오, 파란색, 이, 저 남색도 되네, 남색. 환생을 하는 게 낫겠죠, 이제? 환생 바로 해버리고. 어, 환생을 안 해도, 환생을 해도 하늘색까지 바로 올 수 있네, 그냥. 우와, 뭐야. 오, 이 보라색 이제 달랑말랑하죠, 이제? 내일은 아직 안 올라진다, 씨. 쏘쏘쏘, 쏘쏘. 아, 저 포탈 좀 치워봐. 또 죽겠네. 쏘쏘. 어, 잠깐만, 나 또 환생할 수 있겠는데? <laughs> 생활 안 해도 남색까지도 이제 쉽게 올 수 있다. 우와! 이거 보라색도 된다, 이제. 이제 나 저기 밑으로 안 갈 수 있어. 내 펫이 없다. 미안한데. 그 다음은 오천 원이네. 오천 원 쓸데없이 바로 돼. 오, 이건 뭐지? 너 어디까지 올 수, 오, 나 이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살짝 모자라다. 잠시만. 좀 더 수련을 하고 가자. 그냥 가기 아쉽거든요. 이제 이천팔 원. 오늘 갈 수 있다, 이제. 안녕. 아, 핑크색까지 이제 올 수 있네, 그냥. 너무 쉬워. 너무 쉽다고. 너무 쉬워서 문제야. 나 화면 조정이 약간 어려운데. 다음은 칠천오백 원. 아, 나 환상은 나에서 다시 못 오는 거 아니야? 올 수 있나? 올 수 있네. 충분히 올 수 있네, 뭐. 근데 내 상황에는 저기가 더 많이 벌 듯해요. 더 많아. 니. 아, 하나씩밖에 못 벌어. 나 여기서 쭉, 여기서 수련하는 게 낫겠어. 다다다다다. 우후. 쏘쏘쏘. 금방 벌잖아. 쏘쏘. 그 다음은 만원. 음, 만원이라. 그 다음은 이만, 아, 이만 오천 원. 살짝 모자라다. 터, 터, 터. 만원 바로 됐고. 와, 보라색까지도 이제 쉽게 오네. 아까 보라색 못 왔었는데. 쏘사다다다. 다 올리고.
아, 이제 요, 반대편으로 이제 가도 되지 않을까? 보세요. 아, 갈색까지 되네, 이제. 쉽네, 뭐. 이제 안에 이만 오천 원 이제 사야겠다. 나 항상 오만 원이기 때문에 콩콩이 먼저 사는 게 나아요. 이만 원은 이제 껌이네, 껌. 껌이네. 오케이. 바로 이만 오천 원 산다. 와, 이거 사니까 이제 주황색까지도 경험이 오잖아. 이거 사면 어떻게 되지? 뭐야, 보라 한 칸도 못 가잖아. 뭐, 너 십만 원이네. 뭐 비싸, 씨. 얼마나 남지? 한참 남았지, 뭐, 씨. 미친. 저다다다다. 더더더. 수수수. 만천. 오, 주황색까지. 나이스 때루루. 나이스 때루루. 수수수수. 이제 나는 뭐야, 이거 수동으로 가야 돼? 전 펫 뽑으러, 펫 뽑으러 갈게요. 수, 수, 펫이 이제 중간 펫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죠? 펫 얼마야? 칠천오백 원. 그 다음 펫은, 아이고, 오만 원 아니야? 십만 원인가? 육만 원이네? 아, 나 좀 있으면 그거 할 수 있는데? 육만 원 보자. 아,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안 돼. 육만 원을 벌고 옵시다. 펫을 사러, 육만 원 펫짜리 펫을 사러 가자. 오케이, 육만 원 됐다. 나 이제 간다. 아, 재설정하면 되잖아, 그냥 애초에. 뭐야, 재설정 안 되잖아. 씨. 어, 여러분, 저 이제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시간 제한이 끝났어, 끝났어. 백까지 한번 뽑고 마무리할까요? 그럽시다, 이거. 잠시만. 아, 팩 빨리 뽑아야 된다고. 자, 여러분, 안녕.